나 이거 shorts 올라갔고요. 동영상에 유튜브에 편집해가지고 잘 좋았어. 여기 좋았어. 자, 나, 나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줘.
어디 봐.
이렇게, 나 이렇게 보면 돼. 자, 오늘 한인 여성이하고 같이 오니까 기분이 째고 최고, 째고네요. 오늘 광화문도 가야 되지도 여기 오니까 더 좋네.
오케이.
마야만 돼, 나는.
응. 그냥, 응.
됐어. 이제 편집하면 돼, 또. 응? 저기가 북한인가?
어, 그 맞대, 맞대.
아니죠?
저거, 저, 저, 저거, 저거 다, 다 이북.
어? 어, 최첨단 북한을 바라보고 왔네.
저거 다 이북. <laughs> 저기 다 이북, 저기 다 이북. 저, 저 주민들. 저쪽도 마찬가지고.
아, 이게.
응.
나는 이건 유튜브 올리는, 나는 유튜브 하는 사람이라.
아, 그러세요? 응.
예, 내가 이 광화문에 이거 홍보물 내가 다 만들어준 사람이에요.
아, 그러시구나. 응.
태극기 집회도 가야 되고,
아, 태극기 집회. 야.
그걸 내가 다 하는 거예요. 마-, 만들어주고, 오늘 그 이박 삼일 철야 기도 하잖아요.
어. 아, 저 정감 목사 쪽으로?
예, 내가 전국 안보단 홍보위원장인데, 여기 그때 어제도 송도 가서 그 뭐 만들어주고 하니라고.
응. 어. 그러니까 저, 저기다 이북이라 그러니까 전부.
예.